아동보호기관의 한 남자의 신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저한테 지금 손목 그런 사진도 보내왔어요. 안 도와주면 자기 주- 자살한다고까지. 두드려 맞고 그래가지고 탈출한 거니까 얘는 살고 싶대요.
얼마 전 끔찍한 폭력으로부터 간신히 탈출해 나왔다는 소녀. 그런데 가족들은 그 소녀가 자신들이 애타게 찾고 있던 열다섯 살 은별이었다고 말합니다. 사건은 평화롭던 일요일 오후, 교회에 갔던 은별이가 감쪽같이 사라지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렇게 이제 했는데 다 돌아도 안 나와가지고 얘가 나쁜 일 당한 것 같다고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저는 한편으로는.
분명 무슨 일이 일어났다고 가족들은 단번에 상황을 직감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동안 이런 일이 단 한 번도 없었다는 겁니다. 교통사고로 다리를 다쳐 입원하기 전까지 개근상을 놓친 일이 없을 만큼 착실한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딸의 행방을 수소문하던 중 은별이의 부모는 전혀 예상치 못했던 딸에 대한 몇 가지 묘한 얘기들을 듣게 됩니다.
그랬더니 간혹 어떤 하얀 차가 왔는데 애를 태워가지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하얀 저 승용차.
하얀 차.
그래서 엄마 아빠인 줄 알았대요. 아니라고, 우리 차도 없는데 무슨 소리냐고.
실종 얼마 전부터 은별이가 흰색 고급 외제 승용차를 타고 가는 모습이 목격됐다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뒤늦게 엄마가 우편함에서 발견한 편지 한 통은 의문만 더 키웠습니다.
광주에서 잠깐 내려갔다가 친구네 집에서 있다가 온다고 나중에 밑에다가 경찰서에 연락하면 죽어버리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경찰에 연락하면 자살해버리겠다는 편지 내용은 엄마에겐 오히려 딸이 단순 가출한 게 아니라는 메시지로 들려왔다고 합니다. 딸의 행방이 확인된 건 실종신고 이틀 만이었습니다. 집에서 불과 십여 분 거리, 중년의 한 사십 대 남성과 같이 지나가는 딸의 모습이 포착이 된 겁니다. 경찰은 즉각 남자의 신원을 알아내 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러자
자기 여기 더 있다는 맞아 죽거나 자기 자살하겠다, 자살하겠다고 도와달라고 그러면 나한테 왔는데 그럼 어떡하라고요. 손목 보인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요, 내가?
은별이가 자신의 입으로 다시는 친부모를 만나고 싶지 않다며 도움을 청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얘가 얘 부모한테 가서 맞아 죽거나 그러면 난 선생님 가만히 안 놔둬요. 넘기는 순간 얘 죽습니다. 그것만 아세요. 그렇게 해서 맞아서 얘가 죽거나 이러면 내가 지금 시체까지 다 녹음해놨어요. 그때는 진짜 나 이거 공개해요.
남자는 은별이의 아버지가 걸핏하면 폭력을 휘둘러 딸을 죽음의 공포로 휘몰아 넣었다고 주장을 했는데, 가족들은 아버지가 은별이 어렸을 때 뇌수술을 크게 받은 뒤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운 상태라고 설명합니다.
직접 딸의 얘기를 듣고 싶었지만 전화통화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은별이가 부모는 물론 경찰과도 만남을 거부한다고 했습니다. 집으로 돌려보내지 않겠다는 경찰의 다짐을 받아내고서야 약속 장소에 나온 아이는 굳게 다문 입을 좀처럼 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앞에서 어머니하고 둘이 얘기하게끔 시간도 주고 나도 셋이서 같이 모여서 얘기도 하고 하는데 어머니가 아무리 설득을 해도 요지부동이에요.
아이가 원치 않으면 갈 수가 없대요. 무조건 강요가 안 된대요. 그쪽이 보호자가 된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간 거예요, 애가. 너무 이제 기, 기가 막혀가지고요.
그 집에서 폭행을 해가지고 집에 안 들어간다고 그런다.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실종팀 형사님도 뭐 어떻게 돌려보낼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딸의 비밀을 꺼내놓은 건 그로부터 오 개월 뒤 몹시 뜻밖의 상황에서였습니다. 겨우 열여섯 살 딸이 출산을 했습니다. 출산 당시 태도는 더욱 당혹스러웠다고 합니다.
전혀 그 아이를 보려고 안 했어요. 보려고 안 하고 이렇게 아기를 보면은 그 눈물이 떠오른다고.
그리고 한참 만에 은별이 입에선 차마 믿고 싶지 않은 얘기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은별이가 원치 않는 성관계를 무려 일 년 전부터 해봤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그 부모도 그렇게는 안 해요. 안 합니다. 이거는 너무 아주 처참하게 당한 거예요. 처참하게. 지속적으로 처참하게.
열여섯 살이 된 은별이는 자신을 이렇게 만든 사람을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그는 다름 아닌 가정폭력으로부터 은별이를 구해냈다던 그 남자, 동거인 고씨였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다면 왜 그토록 오랫동안 침묵했던 걸까?
네. 사람이 사월 십삼 일 날 먹었는데 십칠 일 날 다시 이제 지키고 의자 뒤로 젖혀가지고 저한테 그걸 한 거예요.
앞으로는 평생 다시 마주치고 싶지 않다는 그 사람, 고 씨와의 만남은 중학생이던 열다섯 살 때 예기치 못한 사고와 함께 시작이 됐습니다. 교통사고로 다리를 다쳐 입원한 병원 엘리베이터에서 처음 그 사람을 만났다고 합니다. 자신을 연예기획사 대표라고 소개한 남자는 연예인을 해볼 생각이 있냐며 자신의 명함을 건넸다고 합니다. 집안 형편 때문에 고민이 많았던 은별이에게는 솔깃한 제안이었다고 합니다.
어디 사냐고. 그래서 제가 이제 아파트에 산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파트 아니냐고, 가족 중에 누가 아프냐고 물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빠도 아프고 엄마도 아프다고 그랬는데 엄마, 제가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러면 뭐 수술비를 대주겠대요. 그러면서 대학 등록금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말뿐이라도 그 호의가 고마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틈에 남자가 입을 맞추려 했다고 은별이는 주장을 합니다. 몹시 당황스러웠다는 은별이. 하지만 다음 날, 그 다음 날에도 다시 그를 만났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때 소녀시대 되게 좋아했었어요. 저 연예교회 그거 간다고, 거기 간다고 내려오라고 해서 어, 내려갔어요. 제가 그때는 진짜 좋아했어가지고
만난 지 사흘째 되던 날엔 그 남자 고씨를 따라 조금 특별한 예배에도 참석했다고 합니다. 월요일마다 소위 연예인 예배가 열린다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 영화 시사회를 보여준다며 고씨가 연락해 왔을 때도 머릿속에는 연예인을 만날 생각만 가득했다고 합니다.
전 진짜인 줄 알고 나가, 나갔었거든요. 그때 병원 맞은편에 하고 있거든요. 거기 주차장으로 갔어요. 이렇게 위로 쭉 올라와서 잘 몰랐거든요. 지리, 거기 지리를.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서 영화관 가나? 그러고 있었는데
바로 이날 아파트 주차장 안에서 은별이는 원치 않는 성관계를 갖게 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차에서 상담하는 척 하다가 그 사람이 갑자기 저한테 저한테 제가 하지 말라고 그랬고요. 발버둥도 쳤는데 그 사람이 여기 누르고 보니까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발버둥도 치고 그러는데 아파서 어느 정도 발버둥 치다가 그대로 당할 수밖에 없었고요. 음.
두려운 마음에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고 그 뒤에도 그런 일을 당해오다 결국 열다섯 살 나이로 임신까지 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의 주장은 한결같습니다. 자신과 은별이는 결코 강제로 성관계를 갖지 않았고 은별이의 임신도 진실한 사랑의 결실이라는 겁니다. 병원에서 처음 은별이를 만났다는 내용까지는 두 사람의 진술이 일치합니다. 하지만 고 씨는 은별이에게 연예인을 시켜주겠다며 접근한 사실은 없다고 말합니다. 같은 병원에 입원했던 아들을 찾던 도중 은별이에게 연락처를 준 것이고 혹시 아들이 담배 피는 걸 보면 전화를 해달라는 부탁이었다고 합니다. 먼저 고 씨에게 호감을 가진 건 오히려 은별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진지하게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에서 성적인 관계도 갖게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핸드폰 기능이 있는 태블릿 피씨를 한 대를 가져왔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안에 보면 뭐 삭제된 것도 있지만 뭐 주고받은 메시지나 뭐 동영상이나 이런 것들이 다 저장돼 있을 것이다.
남자가 쓰던 태블릿 피씨 안에서 삭제된 성관계 동영상의 몇 장면이 사진으로 복원됐습니다.
병원 환자복 차림의 은별이와 고 씨의 모습이었습니다.
최초에 어, 피해자를 만나고 한 사, 오 개월쯤 후에 성관계를 가졌다, 뭐 이렇게 진술을 했었는데, 이제 복구된 걸 보면 병원복을 입고 있거든요. 병원은 사실 뭐 한 보름 정도 입원을 했었기 때문에 병원복을 입고 성관계 장면이 있는 걸 봐서는 뭐 만나서 얼마 안 되고 나서 바로 직후에 성관계가 이루어진 거죠. 거기서도 신빙성이 떨어지고.
하지만 남자 측은 강압에 의한 성관계가 아니라며 강하게 맞서왔습니다.
제가 나이 어린 아이를 사귄 것은 잘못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진정으로 제 동생 없으면 죽는다고 그랬어요.
남자 쪽 주장이 사실이라면 은별이는 왜 갑자기 그를 성폭행범으로 고소한 걸까?
신곡이나 다른 살인사건도 보시면 알겠지만 거기 저기 뭐냐 폭행 당한 부모님하고 떨어뜨려 놨어야 되는데 떨어뜨리지 않고 그 집안에서 사이를 만들면 당연히 자기가 죽였다고 위증을 하고 막 그러잖아요.
부모의 학대와 세뇌 때문에 은별이가 진실을 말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고씨 측이 특히 강조하는 건 은별이가 원치 않았다면 얼마든지 고 씨를 떠날 기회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두 사람이 같이 살기 시작한 지 약 보름이 지났을 때 고 씨가 다른 사건에 휘말려 구속되는 일이 생겼던 겁니다. 그런데도 은별이는 임신한 몸을 이끌고 출산 직전까지 면회를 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첫눈에 제 동생한테 반했다는 편지도 있어요. 저희 것들도 봐주셔야 되잖아요.
무려 백여 통이 넘는 이 편지들에는 실제 어느 연애 편지와 다름없는 애정 표현들로 가득합니다. 은별이의 진심은 어느 쪽에 있는 걸까?
좋은 감정을 느낀다거나 그랬던 순간은 기억상
음, 음, 음. 전혀 없어요.
한순간도?
네.
서로 좋아했다고.
그건, 그건, 그건 말도 안 되는 거 그냥, 그건 그냥 무죄 받으려고 그러는 거지 전혀 그러지 않아요.
그런데 얼마 전 대법원은 두 사람의 성행위가 담긴 동영상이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여 촬영되었다고 단정하기 어렵고 고 씨의 성폭행 혐의에 대해서는 강요나 협박이 있었다는 증거가 없다며 무죄 취지로 고등법원에 파기환송을 했습니다. 원치 않는 성관계를 당했던 거라면 왜 누구에게도 도움을 청하지 않았을까?
특히 이제 취약한 그런 환경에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 자기가 이, 사- 이 일이 가족한테 알려졌을까가 가, 가장 두려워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시, 어떻게 나를, 아이를 실망하지 않을까? 힘들어하지 않을까? 안 그래도 가족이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나 때문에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그 무렵 엄마의 건강마저 나빠져 집안 분위기가 몹시 무거웠다고 합니다.
엄마 걱정할까 봐 얘기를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렇게 왜 이렇게 말을 안 하냐고.
이렇게 출산하고 신고한 이유가 자기 집안은 이런 출산 비용이나 이런 거를 대줄 수 없는 상황이라고 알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집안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에 대해 대법원은 임신 중절 비용이 걱정돼 피고인을 만날 수밖에 없었다는 은별양의 진술을 납득하기 어렵고 처음엔 키스만 해도 임신이 되는 줄 알았다는 은별양의 진술도 중학교 삼 학년의 수준으로 볼 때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은별이는 고 씨가 임신 문제를 같이 해결해준다고 했기 때문에 집을 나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가출을 하라고 그랬어요. 낙태를 할 줄 알고 가출을 했던 거였거든요. 시킬 때.
남자는 그런 사실은 전혀 없다고 반박해왔습니다. 가출은 은별이 스스로 결정한 일이고 자신은 단 한 번도 낙태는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고 씨는 모든 게 은별이를 위험으로부터 지켜주기 위해서 한 일이라고 주장합니다. 은별이로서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자신을 사랑한다는 말도 거짓이라고 아이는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은별이는 고 씨를 거의 매일같이 면회를 갖고 백여 통이 넘는 편지를 썼습니다. 색색의 펜과 스티커를 사용하여 정성껏 꾸민 편지엔 애정 표현들이 넘칩니다. 사랑한 게 아니라면 왜 그랬을까?
그 접견 들어가기 전부터 저랑 문자를 주고받았었잖아요. 그때부터 이미 연인 사이식으로 문자하라고 그렇게 저한테 말을 했어요. 안 하, 조금이라도 제대로 못하면 화를 냈거든요. 그렇게라도 썼으면은 또 화는 덜 냈어요. 그래서
한 장씩 꽉꽉 채우는 건 너무나 곤혹스러웠다고 은별이는 말합니다. 인터넷에서 베끼고 응용하거나 노래 가사, 드라마 대사를 적으며 칸을 채웠다고 했습니다. 스티커를 붙이고 그림을 그린 것도 그렇게 공간을 때우는 게 훨씬 쉬웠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 번도 힘들거나 싫다고 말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오빠한테 서신 남겨. 여기 글 남길 수 있거든? 오빠한테 하고 싶은 말 편지 같은 거. 그거 하면 돼. 봤어? 지금? 어떻게 됐어?
아, 그거 그 변호사한테 전화해봤는데 전화 안
보고 네 시간을 많이 가져. 어? 네가 얘기해야 돼. 알았지? 어? 변호사님 귀찮도록. 어?
그의 소송 심부름을 하는 동안 너무 많은 걸 알게 됐다고 했습니다.
또 서류 찾다가 그 전과 기록 인가를 제가 봤어요. 거기에 한 폭행이라는 전과도 있었고. 음, 자칫하면 진짜 나도 저렇게 될 수 있겠구나.
은별이의 말이 진실이라면 이런 일들이 심리에 실제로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무서운 사람이야 라는 걸 아이가 알고 있잖아요. 그럼 아이는 그 사실을 말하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고 씨가 구속된 뒤 은별이가 고 씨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와 편지들은 무섭고 공포스러운 상대에게 보낸 내용이라고는 믿기지가 않는 내용들 뿐입니다.
수사기관에 와서 면담한 거하고 이 여기서 느껴지는 심리 상태가 너무 달라서 사실 어느 것이 맞는지에 대한 그 판단이 잘 서지 않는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정말 강요나 협박에 의해서 이렇게 쓴 것일까? 이런 좀 의문이 들 정도로.
어떤 편지엔 고 씨를 처음 봤을 때 그가 어떤 옷을 입었는지까지 세세히 기억해 적으며 그때 이미 호감을 느꼈다는 내용도 담았습니다. 하지만 고소 이후에 아이를 직접 면담하고 진술을 분석한 전문가는 아이는 큰 고통을 당한 것이 분명하다고 말합니다.
감정 반응이 굉장히 섬세하고 진하게 나타나셨어요. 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종이하고 연필을 드렸는데 종이가 새카맣게 구멍이 날 정도로 이걸 들고 막 이렇게 하셨어요. 막.
더군다나 아기에 대한 감정은 편지 속에 담긴 것과는 너무도 달랐다고 합니다.
꼭 생각해 봐야 되는 게, 그렇게까지 아기를 사랑하고 그렇게까지 피고인에게 편지를 보냈던 사람이 아기를 출산한 직후에 마음이 변할 만한 이유를 더듬어야 돼요. 과연 이게 변한 건지 아니면 이성 감정이 거짓이었던 건지.
그런데 애정 표현을 걷어냈을 때 이 편지의 밑바닥에 있는 또 다른 감정이 보입니다.
항상 덧붙이는 게 시켰는데 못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사과를 많이 해요. 잘못했어. 다음부턴 잘할게. 시간 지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게 과연 동등한 관계에서 작성된 글인지는 상당히 의문스러운 것 같아요.
고소장을 접수하기 전까지는 이 많은 편지를 쓰는 동안 남자가 은별에게 답장을 보낸 일은 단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연애하는 사이에서 편지를 주면 회신이 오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여중생을 사랑했다는 한 남자, 그의 사랑은 어떤 모습이었을까?